성경 말씀 요한계시록 11장 1절로 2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11장 1절과 2절 두 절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또 내게 지팡이 같은 갈대를 주며 말하기를 일어나서 하나님의 성전과 제단과 그 안에서 경배하는 자들을 측량하되 성전 바깥 마당은 측량하지 말고 그냥 두라. 이것은 이방인에게 주었은즉 그들이 거룩한 성을 42달 동안 짓밟으리라. 아멘. 이 시간 같이 계신 분들과 여호와 니시라고 인사하시기 바랍니다. 혼자 계신 분은 하나님이 승리케 하십니다 라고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여호와 니시는 모세가 아말렉을 물리친 후에 쌓은 제단의 이름입니다. 모세는 하나님이 승리케 하셨다라고 고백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승리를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지난주에도 우리 마음을 힘들게 하는 소식들이 있었습니다. 먼저 우리 자녀들이 이번 학기에 학교에 등교하지 못하고 그냥 이번 학기를 마치게 될 거라는 주지사의 발표가 있었습니다. 또 이번 가을과 겨울에는 지금보다 더 강한 second wave가 올 것이다라는 전문가들의 예상도 있었습니다. 혹은 이 바이러스가 몇 년 동안 없어지지 않을 거다, 그런 절망적인 예상도 나왔습니다. 그런 가운데 금요일 워싱턴 포스트지에는 이런 제목의 기사가 있었습니다. Church donation have plunged because of the coronavirus. Some churches won't survive. 교회 헌금이 낭떠러지로 떨어져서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어떤 교회들은 survive 하지 못할 것이다. 문을 닫을 것이다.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그 기사에 따르면 온라인 예배를 드리는 교회는 미국 전체의 4분의 1 정도이고 온라인 헌금 방법이 있는 교회는 미국 전체의 절반 정도라고 합니다. 그래서 많은 교회들이 그냥 속수무책으로 문을 닫고 있는 것입니다. 그 기사에 따르면 천주교회는 약 8천 교회가 PPP, Payroll Protection Program에 신청했는데 약 20%가 받았다고 합니다. 10교회가 신청했으면 2교회가 받았다는 것이죠. PPP는 기본적으로 8주간의 운영비를 도와주는 프로그램인데 8주가 지나면 또다시 아무런 대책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이 계속되면 많은 교회가 사라질 것이라는 그러한 암담한 내용이었습니다. 또 눈길을 끄는 기사 제목이 있었는데 Coronavirus pandemic will cause global famines of biblical proportion 이라는 제목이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이 전 세계적인 기근을 갖고 올 것인데 biblical proportion, 성경적인 비율의 기근을 갖고 올 것이다. 그래서 biblical이란 말이 들어가서 CNN 기사에 봤더니 World Food Program 대표가 유엔의 안전보장이사회 앞에서 지난 화요일에 경고한 내용이었습니다. 그 내용을 몇 가지 보면 우리는 불과 수개월 내에 성경적 비율의 기근을 겪을 수 있다. 우리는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과 함께 기아, famine 팬데믹의 위기에 처하여 있다. 전염병으로 죽는 사람들의 숫자보다 전염병의 경제적인 타격으로 굶어 죽는 사람의 수가 더 많을 수 있다. 그런 등등의 내용이었습니다. 어떤 의미에서 이 사람이 성경적 비율로 기근이 닥칠 수 있다 그랬는지 여러 신문을 읽어봐도 구체적인 설명은 없었습니다. 이 경고를 한 사람은 아마도 계시록을 많이 읽은 사람 같아요. 그래서 What's next? Rivers of blood? 이런 말도 했습니다. 이대로 가면 강이 피로 물들지도 모른다. 사람이 너무 많이 죽는다는 것이죠. 계시록에는 네 번째 인의 재앙에서 땅의 4분의 1이 흉년과 같은 재앙으로 죽는다는 말씀이 있었고, 여섯 번째 나팔 재앙에서는 마병대 귀신의 재앙으로 사람 3분의 1이 죽는다는 말씀이 있었습니다. 실제로 이 사람은 장차 코로나 바이러스의 여파로 10억 이상의 인구가 기아선상에 허덕일 수 있다라고 경고했습니다. 하지만 좋은 뉴스도 있었습니다. 공기가 맑아졌다는 것입니다. 몇십 년 만에 인도에서 히말라야가 보인다고 합니다. 생태계가 살아나고 자연이 살아나고 지구가 살아나고 있다. 그러한 내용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재앙이 우리에게는 영원히 살아나는 그러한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지난 주일에 세례를 받은 청년이 보스턴 병원에서 인턴을 하면서 수많은 사람들이 코로나 바이러스 전염병으로 죽어나가는 모습을 보면서 영적인 각성을 하게 됐다고 그렇게 간증을 했습니다. 이 어려움 속에서 우리의 영안도 밝아져서 우리가 하늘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러한 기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 번 말씀드린 것처럼 계시록의 큰 틀은 일곱 재앙 시리즈입니다. 일곱 재앙이 세 번 나오는데 일곱인 재앙, 일곱 나팔 재앙, 그리고 일곱 대접의 재앙입니다. 일곱인 재앙 가운데 여섯 번째 인과 일곱 번째 인 사이에 중간 계시가 있었죠. 그것이 제7장이었습니다. 일곱 나팔 재앙에도 여섯 번째 나팔과 일곱 번째 나팔 사이에 중간 계시가 있는데 그것이 10장과 11장입니다.
10장에서는 요한이 작은 책을 받아먹고 전하라는 명령을 받았습니다. 11장에서도 교회의 전도의 사명을 말씀하는데 두 증인의 사역과 죽음과 부활과 승천을 통해서 예수님의 가신 길을 그대로 따라가고 있는 그 교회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11장 1절과 2절에서는 그 두 증인이 나오기 전에 요한에게 성전을 측량하라는 명령이 떨어집니다. 11장에 나오는 이 성전 측량과 두 증인은 겉으로 볼 때 아무런 연관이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둘 다 말세 교회를 말씀하는 것입니다. 성전 측량은 말세의 교회가 보호받는다는 것을 말씀하고 두 증인은 말세의 교회의 사명, 증인의 사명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 중에서 오늘은 성전 측량에 대해서 상고해 보고자 합니다. 먼저 성전이 무엇을 가리키는가에 대해서 많은 해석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장차 예루살렘에 실제로 재건될 AD 70년에 다 무너져버린 예루살렘 성전 아직까지 재건되고 있지 않은데 적그리스도가 이것을 재건하고 3년 반 동안 유대인들의 제사를 허락하다가 후 3년 반 동안 예루살렘이 이방인들에게 짓밟히게 될 것이고 최종적으로 그리스도가 재림하셔서 지상 천년 왕국을 세우시게 될 것이다. 한국교회에 많이 퍼져 있는 세대주의적인 해석입니다. 또 성전을 유대민족으로 보는 해석도 있습니다. 성전 안에서 경배하는 자들은 이스라엘의 남은 자들, 성전 바깥마당에 있는 자들은 유대인들 가운데 믿지 않는 자들, 이방인들에게 짓밟히게 될 것이다. 불신 유대인들이다. 이렇게 해석합니다. 그러나 신약 성경을 보면 성전은 더 이상 물리적인 우리 눈에 보이는 피지컬한 그러한 성전이 아닙니다. 히브리서에 보면 구약의 성전을 포함한 모든 구약의 제사 제도들은 예수님을 가리키고 있었던 성전 되신 예수님과 예수님이 십자가 상에서 이루신 그 모든 속죄의 제사를 예표하였던 것으로 나오는 것이죠. 예수께서 단번에 영원한 속죄의 제사를 십자가에서 드리심으로 완성된 것을 보여주는 모형과 그림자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제 다시는 물리적인 성전이 필요하지 않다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내가 바로 성전이다라고, 성전보다 더 크다라고 말씀하셨고, 바울은 성도들의 모임, 교회가 성전이라고, 또 너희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성전이라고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또 베드로는 성도들이 제사장이라 그랬습니다. 왕 같은 제사장이다.
계시록도 신자들을 제사장으로 말씀합니다. 1장 6절에 보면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신 그에게, 예수님이죠, 영광과 능력이 세세토록 있기를 바라노라. 곧 예수를 믿는 신약의 성도들이 바로 성전에서 제사를 드리는 제사장들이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또 5장 9절로 10절에 보면 일찍 죽임을 당하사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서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저희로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을 삼으셨으니 저희가 땅에서 왕노릇 하리로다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성전과 그 안에서 경배하는 자들, 성전과 성전 안에서 예배하는 자들은 신약의 교회와 또 신약의 성도들을 가리키는 것으로 해석해야 타당한 것입니다. 그러면 왜 측량을 하라고 하셨는가? 왜 측량하라고 하셨는가? 측량한다는 것은 소유를 표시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땅, 이것은 내 소유이니 내가 보호한다라는 그러한 의미입니다. 여섯 번째 인과 일곱 번째 인 사이의 중간 계시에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이마에 인을 쳐라 그랬죠. 하나님의 소유의 그 표시로 이마에 인을 치라 그랬습니다. 그 이마에 인 맞은 사람들은 재앙으로부터 보호받는다 그랬습니다. 오늘 본문 여섯 번째 나팔재앙과 일곱 번째 나팔재앙 중간에 나오는 이 계시에서도 하나님의 소유를 표하는 측량을 하라 그랬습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16장 18절에서 음부의 권세가 교회를 이기지 못한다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교회는 말세의 재앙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보호하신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 보면 성전 안과 성전 바깥 마당을 구분했습니다. 성전과 제단과 그 안에서 경배하는 자들을 측량하라고 말씀했습니다. 성전 바깥 마당은 이방인들에게 짓밟힐 것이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여기 성전이란 교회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성소입니다. 하나님의 성소는 음부의 권세가 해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또한 제단과 성전이라는 것도 의미가 있죠. 제단은 제물을 바치는 곳입니다. 제물이 희생되는 곳입니다. 피를 흘리고 희생되는 곳입니다. 예수님은 계시록뿐만 아니라 성경 전체에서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 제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십자가에서 속죄의 제물이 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예수님의 십자가 제단 위에 세워진 것이죠. 이 성전의 구조를 보면 제일 먼저 마당에 들어가서 번제단을 지나가야 됩니다. 이 제단을 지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성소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죄인들은 예수님의 속죄의 피를 가져야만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잘 부르는 복음성가 가운데 그런 가사가 있죠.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성소는 하나님의 품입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품입니다. 하나님의 품은 안전합니다. 반면에 성전 바깥 마당은 보호를 받지 못합니다. 예루살렘 성전의 구조를 보면 바깥 마당은 이방인의 뜰이라는 넓은 뜰이 있었습니다. 그곳은 이방인들에게 짓밟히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성전 바깥 마당에 있는 사람들은 제단을 통과하지 못한 사람들이고 성소에 이르지 못한 사람들입니다. 곧 예수의 피로 죄 사함을 받지 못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지 못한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말세의 재앙 가운데서 보호를 받지 못합니다. 이사야서 1장 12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가 성전의 마당만 밟고 가는 자들이다. 오늘날도 교회는 다니지만 그리스도 밖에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수님 당시에도 오병이어의 기적의 떡을 먹은 사람은 수천 명이었지만 생명의 떡을 먹은 사람은 몇 사람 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그처럼 성전 안에 있는 사람과 성전 바깥 마당에 있는 사람, 다 같이 성전에 지금 모여들었지만 구원받은 자와 구원받지 못한 사람을 알곡과 가라지의 비유로 말씀하셨습니다. 교회는 알곡과 가라지가 다 있다. 이 말씀을 깨달은 사람은 교회에 대한 환상을 버릴 수 있습니다. 교회 다니는 사람들에게 나는 실망해서 저런 사람이 뭐 교인이야, 그래서 나는 교회를 안 나간다, 그런 말 하는 사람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교회에 대해서 잘못된 환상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교인들은 결코 천사가 아닙니다. 어떤 목사님의 설교 가운데 그런 예화를 간증을 하시는 걸 들었는데, 그 목사님 신학교에서 교인들은 여러분의 양입니다. 양들을 잘 먹이시고 양들을 잘 사랑하시고 양들을 잘 케어하십시오. 교인들은 여러분의 양입니다. 라고 막 교육을 받고 목회 현장에 나갔는데 가보니까 교인들 중에 양은 별로 없고 사자와 늑대와 뱀과 <laughs> 무시무시한 교인들이 많이 있더라. 그러한 간증을 하시는 목사님 보았습니다. 예수님의 알곡과 가라지 이 비유가 섬뜩한 이유는 가라지가 마귀가 뿌려놓은 것이다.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했기 때문입니다. 교회에 마귀의 종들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단이라는 것은 끝이 다르다. 단, 끝단자잖아요. 다를 이자. 끝이 달라요. 다 똑같은데 마지막에 틀린 것이죠. 마귀가 하는 일도 하나님의 일을 가장해서 속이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7장 15절에서 거짓 선지자들이 양의 탈을 쓰고 나오는 이리들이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11장 14절에서 마귀의 종들이 광명의 천사를 가장하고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교회에 알곡과 가라지가 공존한다고 말씀했습니다. 교회에는 성전 안에 있는 사람도 있고 성전 바깥 마당에 있는 사람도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은 누구에게 유효한가? 성전 안에 있는 사람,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에게 유효하다는 것입니다. 제단을 지나 성전에 들어온 사람들, 보혈을 지나 아버지 품에 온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유효한 것입니다. 시편 34편 17절에 보면 의인이 외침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저희의 모든 환난에서 건지셨도다 라고 그랬고, 19절에 보면 의인은 고난이 많지만 여호와께서 그 모든 고난에서 건지시는도다 라고 말씀합니다. 시편 94편 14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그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시며 그 기업을 떠나지 아니하시리로다 라고 말씀합니다. 찬송가 70장 가사에도 보면 피난처 있으니 환난을 당한 자 이리 오라. 땅들이 변하고 물결이 일어나 산 위에 넘치되 두렵지 않네 라고 하였습니다. 말세의 극심한 환난 가운데 하나님이 측량하신 성전 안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의 보호를 받을 것입니다. 어려움과 환난이 닥쳐올지라도 하나님을 피난처요 요새요 반석이시요 힘으로 삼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땅들이 변하고 뒤집어진다 할지라도 걱정하지 않습니다. 다윗에게는 더 이상 도망갈 곳이 없는 막다른 골목, 그 동굴 속이 지성소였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았기 때문입니다. 그는 이렇게 찬송했습니다. 시편 62편 7절로 8절. 나의 구원과 영광이 하나님께 있으며 내 힘의 반석과 피난처도 하나님께 있도다. 백성들아, 시시로 저를 의지하고 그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 감옥에서 온몸에 멍이 들도록 매를 맞고 하나님을 찬미했을 때 그곳이 교회가 되었습니다. 사도 요한이 밧모섬에 유배되었지만 그 유배지에서 하늘의 비전 계시를 받았습니다. 그 밧모섬이 지성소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환난의 장소를 말씀과 찬송과 기도 가운데 지성소로 바꾸시기를 바랍니다. 히브리서 4장 16절에 은혜의 보좌라는 구절이 있는데 출애굽기 25장에 보면 속죄소라는 단어 밑에 각주를 달았습니다. 시은좌라고도 한다. 시은좌는 은혜의 보좌입니다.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보좌.
킹 제임스 성경에는 mercy seat라고 번역했습니다. 은혜의 보좌는 지성소 속에 있었습니다. 지성소 안에 있는 언약궤 뚜껑이 바로 속죄소였어요. 지성소에 가려면 먼저 성소 마당을 들어가야죠. 번제단을 통과해야 됩니다. 성소 안으로 들어가야 되고 다시 휘장 뒤에 지성소로 들어가는데 대제사장이 1년에 한 번 대속죄일에 한 사람이 1년에 한 번밖에 들어갈 수 없는 곳이었습니다. 그 지성소에는 언약궤 혹은 법궤가 안치되어 있었습니다. 속죄소, 시은좌, 은혜의 보좌, 이것은 다 같은 것인데 지성소에 안치되어 있는 언약궤 뚜껑을 가리킵니다. NIV 성경에 보면 속죄소를 atonement cover라고, 뚜껑이라고 번역했어요. 그것은 순금으로 덮은 금판이었습니다. 속죄의 피가 뿌려지는 곳, 속죄의 피가 언약궤를 덮었습니다. 무엇을 보여줍니까? 대제사장이 법궤 위에 속죄소에 속죄의 피를 뿌린 것과 마찬가지로 예수님의 피가 우리의 죄를 덮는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피가 우리의 죄를 다 씻어버리시고 도말하여서 하나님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신다 말씀했습니다. 그러므로 속죄소는 시은좌 은혜의 보좌라고 불리웁니다. 우리가 은혜의 보좌로 나아갈 수 있게 된 것은 대제사장이 1년에 한 번밖에 못 들어가고 죄인들은 아무도 못 들어가는 그곳에 누구든지 들어갈 수 있게 된 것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예수의 피를 가진 자들은 언제든지 은혜의 보좌로 나갈 수 있다라고 히브리서 10장 19절로 20절 말씀합니다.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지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산 길이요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저의 육체니라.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그 육체가 찢기신 것과 휘장이 그 시간에 찢어진 것을 연결하는 말씀입니다. 인간의 힘으로는 죄인들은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갈 수 없었기 때문에 휘장이 가리고 있었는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그 휘장이 위에서 아래로 찢어져 둘이 되고 은혜의 보좌로 나가는 길이 환하게 열렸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 앞에서 패닉이 되었죠. 홍해가 가로막고 있고 애굽의 군사들이 뒤에서 추격하고 있는 가운데 그들이 패닉하고 있는 가운데 하나님이 새로운 살길을 주셨습니다. 홍해가 갈라졌어요. 내 눈에 전혀 길이 안 보일 때 하나님은 길을 여시는 분이다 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앞길이 꽉 막혀 있을 때에는 하나님이 친히 길을 열어주시는 그것을 경험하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내가 할 수 없을 때는 그래서 하나님께 맡겨야 합니다. 예레미야애가 3장 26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사람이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림이 좋도다. 앞길이 전혀 보이지 않을 때에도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는 가만히 있어 여호와의 구원하심을 보라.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이것이 하나님이 허락하신 상황이라고 믿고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해야 합니다. 시험 당할 즈음에 능히 감당케 하시며 피할 길을 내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역사가 내 삶 속에도 이루어질 것을 믿고 우리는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14장에 보면 애굽의 군대가 추격해오고 앞에는 홍해가 가로막혀 있는데 거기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왔던 구름 기둥이 이스라엘 백성 뒤로 이동을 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애굽 군대가 접근하지 못하도록 뒤에 구름 기둥이 가로막았다는 것이죠. 이사야 58장 8절로 9절에 보면 여호와의 영광이 네 뒤에 호위하리니 네가 부를 때에 나 여호와가 응답하겠고 네가 부르짖을 때에 말하기를 내가 여기 있다 하리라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는 눈앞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안 보이는 그때에도 하나님이 내 뒤에서 나를 호위하고 계시다는 이 말씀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안 보이는 것 같을 때에도 주님은 더 가까이 계시다는 것을 우리는 믿어야 할 것입니다. 스펄전 목사님은 구름 기둥이 뒤로 이동한 것에 대해서 아주 특이하게 해석하셨습니다. 앞길이 막막할 때에는 돌아보라. 당신의 뒤를 돌아보라. 지금까지 하나님이 어떻게 인도하셨는가를 기억하라. 이렇게 적용했습니다. 스펄전 목사님이 이렇게 설교했습니다. 지난날에 무엇이 있습니까? 여러분의 뒤를 돌아보십시오. 무엇이 보입니까? 하나님의 자비와 인자하심과 사랑과 인도하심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지 아니한 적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은 어디 계시냐고 날마다 부르짖을 때 하나님은 가까이 계셨습니다. 주님은 여러분을 떠난 적이 없으셨고 여러분을 버리신 적은 더더욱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까지 기쁜 일로도 축복하셨고 고난으로도 축복하셨습니다. 주님이 인도하신 길은 언제나 선한 목자의 인도하심이었고 뒤돌아보면 주님의 임재하심은 언제나 정오의 해같이 빛났습니다. 하나님의 끝없는 자비가 늘 나를 두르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뒤돌아보면 하나님은 정녕 거기에 계셨습니다. 부모가 자녀를 긍휼히 여김 같이 주님은 언제나 우리를 생각하시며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어제 우리에게 인애를 베푸신 주님은 오늘도 동일하시고 영원히 변함없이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를 건넌 이 사건은 성경에 계속 반복해서 나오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계속해서 상기시켜주는 사건이 홍해가 갈라진 사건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난 가운데 있을 때 앞길이 막막하고 앞길이 보이지 않을 때 그때마다 홍해가 갈라진 사건, 하나님이 앞길을 열어주시고 새롭게 살 길을 열어주신 이 구속의 사건을 계속 말씀하는 것이죠. 우리도 어떠한 최악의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약속이 있습니다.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 내가 함께 할 것이다. 강을 건널 때 물이 너를 침몰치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로 행할 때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대저 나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요 네 구원자임이라. 앞길이 보이지 않을 때에 나를 사랑하사 자기 몸을 십자가에 바치시고 휘장을 찢으시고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갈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신 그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자녀들에게 모든 것을 합력해 선을 이루신다는 약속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떠한 최악의 상황 속에서도 믿음으로 승리하시고 여호와 니시의 제단을 하나님께 바쳐드릴 수 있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그리스도 안에서 택하여 주시고 어떠한 환난 속에서도 보호하신다고 지키신다고 약속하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십자가 제단 위에 세워진 교회 안에 있는 성도들 되게 하시고 교회 안에서 예배하는 성도들이 되게 하시며 날마다 은혜의 보좌로 나아가는 복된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홍해 앞에서 절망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새롭게 살 길을 허락하신 하나님, 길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 길을 내시는 하나님, 저희에게도 새롭게 살 길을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끝까지 믿음으로 승리하고 여호와 니시의 제단을 쌓는 복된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